뭐냐고 이게. 아, 진짜.
예, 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들어강. 들어강. 들어강.
못 찍어.
들어강. 찍는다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들어강.
아, 아파.
들어가.
죄송해요.
들어가. 들어가.
죄송해요.
들어가라고. <laughs> 아니, 왜 안 들어가냐고.
안녕하자.
예, 안녕하세요.
이거 연주상관 파면 된다?
판도라입니다. 오늘은 이거 뭐라고?
털.
뭐?
아, 닥치라고요.
아니, 뭐?
파야지.
돌아만 말하라고요.
아니, 뭐? 무인도? 아, 그래. 오늘 무인도 멀티를 할 것입니다.
잠깐만, 나 숙제 하는 척 하면서 해야 돼. 안 그러면 갑자기 엄마가 왔을 때 나 대책이 없거든?
바이. <laughs>
대책이 없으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나 조용히 하고 있으라고.
응. 나 죽었는데?
잘 죽어.
스타크래프트를 삭제했으니까 이제 될 거야.
뭐야.
뭐야? 뭐야?
DP다.
그래.
나 갇혔는데?
응.
이쪽은 누구, 아이씨, BMW님 자갈 텔포, <laughs> 아, 살려줘.
오케이.
내가 빠졌어.
아, 꺼지라고.
뜨아, 배고파.
여기다 세트 스폰 해놔. 그럼 나 못 부셔. 세트 스폰 해놔, 세트 스폰.
으앙.
나 못 부셔. 부시고 싶어도.
안 와, 1분 지났는데 소개도 못하고 있어.
이제 내 말이 맞지?
아, 근데 BMW님 스카이프 왜, 추가 안 하지?
네, BMW냐?
여기부터 할 거야.
아, 그러네.
아, 근데 너,
스파스! 니 소개!
아, 용량 꺼라.
니 소개해!
나 지금 프레임 200 몇 떠, 295 뜬다.
아유, 조용히 좀 하라고. 영상 찍는데 왜 그래.
니 소개해!
누가 때린다. 어? Thank you.
안녕하세요. 스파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카이님.
헤드뱅잉 하지 마.
감사해요. 저희 뚫어주셔서.
소개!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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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왜 때려? 깻모 쓰지 마! 깻모 쓰지 마! 깻모 쓰지 마!
맞다. 야, 인간아. 카이님이 뚫어주셨어.
형은 들어가, 형은 들어가.
자, 나오세요. 빨리 소개해. 소개 다 한 사람 나오세요.
나 소개 안 했어. 다시 갈래.
들어가.
아, 나 소리가 안 들려.
아, 카이님 들어가세요.
판도라 사운드가.
소개 안, <laughs>
두들이 형.
있어, 있어.
두들이 형, 소개해.
들어가 있잖아. 한 방 때렸는데 보자.
나 OP인가?
소개해. 소개해라고. 소개해, 소개해.
OP가 아닌가? 한번 해봐야겠다.
빈니가.
소개해.
이리 와.
나 OP 아니다.
사라져.
아니, 어떤 사람은 사운드가 크고 어떤 사람은 사운드.
빨리 하라고요.
나 OP 아니야.
사라져.
빨리 소개.
됐다.
소개해.
판도라 소개 다 했어?
나 소개 언제 해?
소개해, 소개해.
돌아와서
아, 두들이 형 소개해.
난 소개 언제 할까?
됐다.
가만히 싸져 있어야지.
지금 해, 지금 해, 지금 해.
익사해서 죽어야겠다.
아, 형 소개하라고, 형 소개하라고.
<laughs>
아니, 누가 내가
익사해서 죽는 게 아니라.
아,
소개해.
경쾌한 서버 소리가 들리는구만.
판도라 때려.
아니, 소개해라고, 안 와. 아니, 소개해라니까 죽고 있노.
여긴 누구 서버지?
내 서버야.
스나이퍼 SLDC.
니노, 이거.
누구지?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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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
아, BMW님 저 밴해야 되나?
아, 나 소개하라고. 아, 나 지금?
이건 이상한 서버야.
어디 갔어, 이거? 이 인간 어디 갔어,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두들이에요.
알았어요. 저 가세요.
아, 커피님.
안녕하세요.
커피님 오셨네.
나
커피님.
네?
커피님도 소개해야겠구만.
아, 그래.
BMW님 없애고. 아이씨, 렉 봐.
카이님, 카이님, 카이님,
우왕, 렉 하나도 안 걸린다.
나처럼 이렇게
7명이다, 7명.
카이님.
아, 저 보는 거.
카이님.
멀쩡하이. Hi 판도라.
Hi, 거지삼.
꼬악.
카이님, 카이님.
나 씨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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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
카이님, 마이크 빠그작?
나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르지?
마이크 고장? 카이님, 말해요.
와, 기분 좋다.
소개하라는.
망했다. 씨앗, 씨앗 들었다.
아, 손맵 봐라.
아이고, 내가 하겠다는. 이분은 카이님, 끝.
베이직 나 어디 있는지 모르지? 나 숨어있다, 지금.
아, 맞다. 커피님 소개해야 되는데, 여기 있네. 여기 숟가락 들고
아야, 근데 나 판도라
때려,
계시는 분이
목소리 잘 안 들려.
인간아!
커피님. 아, 숟가락 들었다가 칼 든 분이 커피님.
아, 왜 때리냐고!
내가 맛을 보여줄까?
영상 찍는다고, 영상 찍는다고, 야.
판도라야! 왜 때려?
아, 누구 좀 나가야 될 것 같아. 렉이 너무 걸어.
아,
아이씨.
뭔지!
묘목, 묘목, 묘목. 안 돼, 안 깨져.
하늘로 승천한
나무 심어. 나무 심어.
안녕하세요.
두들.
나무 심으란게.
흙 파장깨.
승천했다.
아, 오피죠. 흙 안 파죠.
뭐야, 너무 이상한데, 이거.
오피, 아, 그래. 아, 아니야. 내가 방금 세트 걸 잘못 설정했어.
일단 집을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난 생각해.
아, 그런가?
와, 소개한답시고 들어갔는데 아무도 안 소개해줘.
흙집을 만들자.
야, 흙 냈을 거야, 이제. 흙 파봐. 야, 내가 이거 파고 있잖아.
사람 살려.
난 집 만들어야지.
으아, 너무 시끄럽다.
나가고 싶습니다.
흙으로 집 지어라, 넌. 우리 동굴 안에 집 지을 거야.
나가고 싶습니다.
난 모래 집 지을 거야.
땅 파자.
모래로 집 지을
나무 다 나한테 있어.
왜 때려, 인간아! 나가고 싶습니다.
왠지
나무 나한테 있습니다.
거야. 뭐야, 내 집 너무 이상해.
근데 여기, 이 무인도에는 왜 동굴이 하나도 없지?
나 나무 주라.
내가 BMW님을 살려줬어.
나무를 달란게?
살아있어?
BMW 나가달라 해.
나무를 줘. 나무를 주세요.
응앙, 응앙.
나무를 주시오.
실래?
살려주세요.
맞을래? 그냥 갈래?
일단 묘목을 얻어야지 이걸 하지.
아, 좋은 생각이 났다.
안녕하세요.
싫어요. 저리 가세요.
안녕하세요.
저리 가세요.
누구 묘목 가지고 계신 분?
묘목 좀 해봐, 누가. 없어?
아니, 묘목이 안 떨어져.
살려주세요.
아니, 이거 텍스처 때문에 안,
살려줘.
아! 꺼지라고 좀 말해줘.
죽었다. 살려주세요.
묘목 하나도 안 나왔어.
두두리 형? 두두리 형?
난 돌곡괭이 있는데 빌려줄까?
두두리 형? 두두리 형?
BMW 꺼져.
뭐, 왜?
두두리 형?
아파, 아파, 마.
곡괭이 달라고, 돌곡괭이.
아, 이거?
아파, 아파.
두두리 형?
아, 가, 가, 가.
아, 왜?
구해주셈.
그거 있잖아. 나무 곡괭이. 아, 나무 곡괭이란다. 어디 갔노, 이거?
야.
이왕 살려줘!
야, 기분 좋다.
안 돼, 살려달라고!
살아났어.
이호성이란 게?
이호성.
여긴 어디 난 누구?
나 왜 죽여?
나 호성이야. 호성 선생이야.
병지화시키겠어.
나 왜 죽이는 것인가?
두두리 형?
석탄이 안 보여.
여긴 어디? 두두리 형!
내가 이 맵을 평지화시키겠다.
두두리 형!
누가, 아, 왜 때려, 너는 아까부터.
숟가락 하나만.
피 좀 주라.
너 뭐야?
숟가락!
왜 나 때려?
OP 나밖에 없어.
숟가락!
근데 이거.
나 왜 때리냐고.
왜?
숟가락, 아, 나 숟가락 있구나.
OP 왜 줘?
미안.
아니, 세스폰 지역을 좀 바꿔. 이거, 저기 밑에 그거, 석탄 하나 아는, 어디 있는지 안다고.
네? 알았어. 내가 지옥 있어서.
아, 나랑께, 나랑께,
세스폰 좀 어떻게 좀 해주랑께.
병기화시키자.
나랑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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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께.
깎게.
예.
세스폰 좀 어떻게 좀 해주라.
나랑께, 나랑께, 나랑.
깎게.
아,
깎게. 아.
안 돼, 실수로 땅을 팠어.
좀 먹었다. 망했다.
밤 온다, 밤.
이거 타임데이 한 번은
나 동굴 안에다 집 지어야지.
응아? 안 돼, 이럴 순 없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사죄를 드리면서, 솔직히 이거 저희가 너무 개 같은 아이들이 너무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나 개 같은 아이들 아닌데?
타임데이 딱 한 번만 쓸게요.
안 돼, 그거는 거절한다.
개 같은 아이들이 비둘기랑 아, 비둘기밖에 없네.
안 돼! 안 돼! 소리 너무 커, 이거 나중에 우리 목소리 안 들린다.
알바 아니야.
<laughs> 알바 아니야.
괜찮아.
이 형님도 맨날 목소리 안 나오는데 뭐.
아니, 너는 그래서.
예.
근데 저 흑요석에 깔렸으면 좀 아니지 않냐?
흙이 아까 쌍뜻이 넘었어.
뭐야. 왜 또 땅이 안 파져?
그럼 좋겠다.
근데 이거 어디다 올릴 거야? 유튜브?
Yes.
그걸 지금 어디 올려? 아프리카 TV에 올리리?
아프리카 TV 올릴. <laughs> 야, 이거 안 부서지잖아.
와, 두 깼다.
뭐야.
땅이 안 파져.
야, 이거 좀 부셔봐. 너무 부셔봐.
두세 개고 여섯 개 다 깼다.
아, 세스펀지도 다시 설정해야 돼?
농사짓는데 누가 벌써?
나야.
몸이 일 익었어?
아,
나무도 없어.
나무 4배가 있음.
이런 빌어먹을.
그럼 되겠다.
아, 스폰 너무 큰데? 귀 아프다.
야, 근데
조금 너무 커. 아, 티스폰 할까?
나
석탄 있는 분 석탄.
나무 좀 주라고.
빙포키기.
저 지하에 누구 있어?
나 석탄 했다.
나랑 지금
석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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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탄.
석탄 하나도 못 캐는데?
석탄.
에스파스.
스파스님. 스파스님.
네?
올!
석탄.
님 혹시 도끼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석탄.
저도 하나밖에 없어요.
석탄님, 일로 오세요.
아, 그렇구나.
어딨어?
네, 꺼질게요.
응앙! 안 돼.
흙이 너무 작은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헛! 아, 너무 안 좋다, 스마트 무빙. 나랑 깨.
석탄님.
으앙, 으앙.
어찌라고! 아, 나 못 들어가자.
땅이 안 파져. 젠장. 파지겠다, 이제. 올.
오! 용량의 주 범위는 리그 오브 레전드였다.
석탄님, 저 님 뒤에 있는데, 저 주시면 안 돼요?
아, 제가 그거 딴 못 쓰라.
여기 노스페이스가 필요하다.
아니, 그거 좀 주세요.
잠수!
네?
그 석탄.
석탄 43개.
네.
이거 선생님 하나만 주라.
게임톡 따위
나 수중동굴 발견.
이마 선물 드림. 이마 선물 드림.
괜찮습니다.
나 수중동굴 발견.
폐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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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강.
폐광 발견. 아, 나 여기서 캐야겠다.
아이.
거미줄 캐간다. 응랑, 살려줘. 거미줄 캐려다가 거미한테 맞아 죽겠네.
괜찮아, 죽어.
아니야, 근데 누구 게임 소리 너무 큰데?
맞아.
존나 웃겨.
줄여. 나무 좀 키워, 나무. 나무가 없어, 왜.
아,
나무 안 심어.
난 나무 안 심어도 돼.
됐나?
폐광이.